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제임스 딘이 남긴 이 말은 그의 짧았던 삶을 그대로 보여준다. 그는 단 이십사 년을 살았지만 그 어떤 사람보다 뜨겁게 살다 갔다. 천구백삼십일 년 인디애나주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제임스 딘. 그의 어린 시절은 상처로 가득했다. 아홉 살 때 어머니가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는 그를 친척집에 맡긴 채 떠나버렸다. 버려진 아이, 사랑받지 못한 아이. 그는 일찍부터 삶의 덧없음을 배웠다. 우리는 종종 내일이 있을 거라 믿으며 오늘을 미룬다. 하고 싶은 말은 나중에 하고, 가고 싶은 곳은 나중에 가고, 만나고 싶은 사람은 나중에 만나겠다고 한다. 하지만 제임스 딘은 달랐다. 그는 내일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그는 연기에 빠져들었다. 무대 위에서만큼은 자신을 숨기지 않아도 됐다. 감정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었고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졸업 후 로스앤젤레스로 향한 그는 작은 역할들을 전전하며 생계를 이어갔다. 낮에는 주차 안내원으로 일하고 밤에는 연기 수업을 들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을 꾸지만 실행하지 않는다. 안정적인 삶을 포기할 용기가 없고 실패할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하지만 제임스 딘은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영원히 살 것처럼 큰 꿈을 꿨다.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한 배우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배우가 되고 싶었다. 천구백오십사 년 엘리아 카잔 감독은 신작 영화 에덴의 동쪽의 주연을 찾고 있었다. 수많은 배우들이 오디션을 봤지만 카잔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제임스 딘이었다. 그의 눈빛에는 상처받은 영혼의 깊이가 있었고 그의 연기에는 거짓이 없었다. 천구백오십오 년 개봉한 에덴의 동쪽은 큰 성공을 거뒀고 제임스 딘은 하루아침에 스타가 됐다. 하지만 그는 성공에 안주하지 않았다. 바로 이어서 이유 없는 반항과 자이언트를 연달아 촬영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잠을 자지 않고 촬영장을 오갔다. 사람들은 그에게 쉬라고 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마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오늘 죽을 것처럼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무모하게 사는 것이 아니다. 매 순간을 후회 없이 살아내는 것이다. 하고 싶은 말은 오늘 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은 오늘 만나고, 이루고 싶은 꿈을 향해 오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다. 제임스 딘은 자동차 경주를 사랑했다. 속도감 속에서 그는 살아있음을 느꼈다. 주변 사람들은 위험하다고 말렸지만 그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다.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삼십일 자이언트 촬영을 마친 그는 새로 산 포르쉐를 몰고 자동차 경주장으로 향했다. 그리고 그날 오후 중앙선을 침범한 차와 정면 충돌했다. 이십사 세의 나이로 그는 세상을 떠났다. 너무 이른 죽음이었다. 고작 세 편의 영화만 남긴 채 사라진 배우. 하지만 그 세 편의 영화는 영화사에 길이 남았다. 에덴의 동쪽과 이유 없는 반항으로 그는 두 차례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고 사후에 개봉한 자이언트는 그의 마지막 불꽃 같은 연기를 보여줬다. 제임스 딘이 남긴 것은 영화만이 아니다.
그는 한 시대의 아이콘이 됐다. 빨간 점퍼와 청바지를 입은 반항적인 청년의 이미지는 지금까지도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준다. 그가 이십사 년밖에 살지 못했지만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사람들은 그를 기억한다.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이 말은 모순처럼 들린다. 하지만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진짜 삶을 산다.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지 않으면 우리는 작은 목표에 만족하며 평범하게 살아간다. 오늘 죽을 것처럼 살지 않으면 우리는 꿈을 미루다가 결국 이루지 못한다. 제임스 딘은 이십사 년을 살았지만 그 누구보다 뜨겁게 살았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위해 망설이지 않았고 매 순간을 불태웠다. 그래서 그의 삶은 짧았지만 빛났다. 팔십 년을 살아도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이십사 년을 살아도 영원히 기억되는 사람이 있다. 차이는 어떻게 사느냐에 있다. 오늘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은 영원히 살 것처럼 큰 꿈을 꾸고 있는가? 그리고 오늘 죽을 것처럼 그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 만약 두 가지 모두 하고 있다면 당신의 삶은 이미 빛나고 있는 것이다.